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시원하게 입을 여름 원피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체적인 기장은 지금 108이라서 그렇게 길지 않고요. 무릎에서 살짝 내려가는 기장감으로 정말 편안하게 하늘하늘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얇은 프라다 원단 그런 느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면이랑 나일론 그리고 스판덱스 혼방으로 되어 있는 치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브이넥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단추 들어가 있고요. 이 브이넥 부분이 과하게 파이진 않지만 목선이 길어 보이는 효과 있습니다. 여기 부분에부터 살짝 깔끔하게 뒤에서 봤을 때는 카라넥으로 들어가 있는 옷이고, 살짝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 달려 있어서 퍼프 소매식으로 되어 있지만 앞에서 봤을 때는 일자피, 뒤에서가 이렇게 고무 밴딩으로 한번 잡아주고 있어서 뒤에서 봤을 때 소매 느낌이랑 앞에서 봤을 때 소매 느낌이 살짝 틀리게 들어가 있는 원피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쪽 라인으로 셔링이 예쁘게 잡혀져 있는 옷입니다. 저희가 앨리스 오피스라고 제가 이름 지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앞에는 단추로 다 오픈해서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팔 소매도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팔꿈치에서 살짝 올라가는 길이감, 그렇게 짧지도 길지도 않은 길이감에 소매통 정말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포켓까지 있어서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108 정도 나오고 있는 옷입니다. 이거는 베이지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이렇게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원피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정가가 어느 정도 꽤 나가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렇게 시원하게 입을 여름 원피스 정말 깔끔하면서도 밑부분에 이렇게 셔링이 잡힌 게 발랄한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고요. 어디 예식장 가실 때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 오픈식으로 되어 있고요. 넉넉한 사이즈의 루즈핏의 원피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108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검정 색상입니다. 가슴 단면은 얘가 많이 늘어나진 않고요. 50 정도 나오고 있는 가슴 단면입니다. 55부터 77까지 추천드리는 원피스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